안녕하세요, 화수당입니다. 이번에는 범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. 범띠 되시는 분들 올해 유독 조금 많이 그동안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일 년 운세로다가 보시게 되면은 범띠들이 다시 시작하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어, 그러는데, 어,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. 어, 이제 용의 해에 범띠가 되시는 분들, 어, 용은 이제 하늘의 왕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호랑이 같은 경우는 땅의 왕이라고 볼 수가 있어. 근데 오월달만큼은 제일 중요한 거는 딱 두 가지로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선택과 집중. 내가 어떤 선택을 했다고 하게 되면 그거에서 집중, 집중만 하세요. 근데, 어, 오월달만큼은 어떤 선택을 무조건 하셔야 돼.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 선택을 하지를 못하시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시간만 계속 가고 이러면 될까 저러면 될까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고, 아까 얘기를 했었잖아요. 범띠 되시면 올해, 올해 운, 올해 흐름 자체가 워낙 좋아. 다시 시작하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, 내가 땅의 왕이지만 내가 하늘의 왕은 될 수 없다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되는 거를 자꾸 가다 보면 내 힘만 떨어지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선택을 하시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옆도 돌아보지 말고 그 부분 자체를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. 어, 오월달만큼은 진짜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범띠 되시는 분들이 자존심도 워낙 세고 솔직히 고집도 엄, 엄청 세요. 그리고 남의 얘기도 듣지를 않아. 어, 하지만은 오월달만큼은 독불장군으로 해서는 아무것도 안 돼. 그만큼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집중을 하느냐에 하는 거의 부분에 대해서 남의 얘기도 좀 귀를 좀 열으셔야 돼. 열으셔가지고 내가 생각지 못하는 부분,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 어린애들한테도 배울 게 있다고. 어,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닌 부분도 좀 얘기를 들-, 참조를 하셔가지고 한다고 그러면 본인이 오월달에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집중을 하느냐에 큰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. 본인들한테는 진짜 오월달만큼 중요한 달이 없으실 거야. 그만큼 내가 선택을 해서 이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선택을 하는 순간 운의 흐름 자체가 바뀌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어. 그만큼 오월달이 좀 중요하거든요. 여러분들 오월달에 선택을 무조건 결정을 하시게 되면 무조건 집중을 하시고, 그리고 다른 사람들, 주위 사람들이나 지인이라든가 식구도 괜찮아요. 조금은 도움을 받으세요. 그게 금전적이든 마음적이든 말 한마디라도 도움을 받으시면 여러분들의 큰 이득이 되실 것 같아요. 더욱이 어, 부처님 전후로 신령님 전후로다가 의지를 하시면 더 좋고요. 그만큼 오월달만큼은 일 년 중에서 내가 제일 중요한 달이 되실 거예요. 그러니까 선택의 기로에 서 계시는 분들은 먼저 선택을 하신 다음에 집중을 하시고 누군가의 도움을 좀 받으셔가지고 일을 잘 해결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